Leg X로 보통 레그 락을 이렇게 많이들 잡죠. 보통 이렇게 많이 잡고 핀치하고 딱 캐치를 이렇게 합니다. 네, 정방향으로 눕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 이게 횡방향으로 옆으로 이렇게 눕는 경우가 꽤나 많아요. 자, 기본적으로 이제 레그 락이 꺾이는 원리는 내 발목이 이렇게 펴져야지만, 이 발목이 이렇게 펴져야지만 꺾이는 거란 말이에요. 자, 최소한의 방어를 일단 해야 돼요. 최소한의 방어. 자, 이 발목 자체를, 발끝 자체를 이렇게 세운다는 느낌으로 최소한의 방어로 세우려고 노력하세요. 이렇게. 예, 근데 이걸로는 방어하기가 힘들겠죠, 당연히. 근데 이건 일단 하려고 노력하시고, 자, 두 번째, 자, 뭐 이런 거 잡는 것도 괜찮아요. 왜냐면 이것도 마찬가지 최소한의 방어야. 내가 이렇게 잡고 있으면 상대방이 허리를 확 제끼기가 좀 불편하겠죠. 이게 없으면 그냥 이게 쭉 제껴질 테고, 발끝과 이 그립을 잡고 최대한 타이트하게 잡는 게 좋아요. 그나마 조금 방어에 도움이 될 겁니다. 하지만 이거 역시 최소한의 방어예요. 언제든지 이걸 깰 수 있는 상황이 오겠죠. 자, 일단 요 다리, 자, 요 다리를 좀 풀어줄 거예요. 제일 풀기 쉬운 다리니까. 자, 발끝 내려주면서 내 엉덩이가 이거를 넘어가 줍니다. 완전히 넘어가 줘야 돼요. 완전히. 자, 일단 이제 무릎이 두 개에서 하나로 바뀌었어요. 자, 여기서 이제 레그 락을 걸기가 꽤나 어려워요. 무릎이 다시 들어오지 않는 이상. 자, 이 바깥쪽 발로 상대방의 골반을 밟고 이걸로 강하게 밀어주게 되면 이 다리는 충분히 빠져요. 이 그립이 아무리 강하다고 해도 내 두 다리의 힘을 좀 이겨내기 좀 힘들겠죠. 자, 다시 한번. 자, 풀어볼까요? 자, 첫 번째, 이 발끝 딱 세우는 거, 이거 잘 보세요. 발끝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에서 딱 이렇게 세우는 거, 이거를 잘 보려고 하시고, 두 번째, 상대방의 라펠을 잘 잡아주고 상대방이 옆으로 붙게 되면 발끝을 내려주고 점핑하듯이 넘어갑니다. 점프하기 넘어가지고, 자, 요 다리로 상대방의 골반을 받칠 거고, 거의 끝나거나 마찬가지예요. 이거 당겨주면서 밀어주고 반대쪽 다리는 확 강하게 빼줄 거예요. 그렇게 되면은 이 다리가 충분히 빠질 수 있어요. 자, 첫 번째 방법을 한번 가봅시다. 1, 2.